자, 백칠십칠 번이야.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등식 얘가 성립이 할 때, 맞지? 얘가 성립을 할 때 에이 십, 에이 팔, 에이 육, 에이 사, 아, 짝수항만 요렇게 개수를 더했네. 맞지? 요거에 대해서 우리의 이 값을 물어봐. 맞지? 자, 우리가 일단 알아둬야 되는 건 f의 x가, 맞지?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원의 x 더하기 에이 투의 x의 제곱 에이 쓰리의 x의 세제곱, 뭐 여기까지만 할까? 이, 사, 에이 포의 x의 네 제곱까지 하자. 그럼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포를 어떻게 구했었어? 얘는 실제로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원 곱하기 일, 에이 투 곱하기 일에 에이 쓰리 곱하기 일, 에이 포 곱하기 일을 다 더한 거고, 얘를 또 어떻게 보는 게 가능하냐면 일, 일은 또 일의 제곱, 일의 세제곱, 일의 네제곱이 가능해서 얘는 뭐야? f의 일이잖아. 따라서 위의 값은 f의 일로 계산이 가능하지. 그럼 같은 방법으로, 맞지? 같은 방법으로 에이 제로 마이너스 에이 원, 어, 아니면 적어두고 할까? 옆에다 할까? 그 다음에 뭐 같은 방법, 비슷한 방법으로 에이 제로 마이너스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포까지 해버리면 얘는 어떻게 가능하냐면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원 곱하기 마이너스 일, 에이 투 곱하기 일인데 일을 어떻게 볼 수 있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볼 수 있지. 그리고 마이너스 에이 쓰리는 에이 쓰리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더하기 에이 포의 마이너스 일의 네제곱을 볼 수 있으니까 얘가 뭐야 돼? f의 마이너스 일. 맞지? 그럼 얘는 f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결과가 얘가 f의 마이너스 일일 거고, 따라서 우리 뭐 요 결과랑, 맞지? 또 요 결과 둘을 합쳐가지고 합쳐가지고 세 결과를 뽑을 수 있지. 여기서 여기서 뽑을 수 있는 게 위에 있는 식이랑 밑에 있는 식이랑 더해버리면 f의 일 더하기 f의 마이너스 일을 더해버리면 뭐 얘랑 여기 있는 얘랑 얘랑 사라지고 얘랑 얘랑 사라져 버리니까 우리는 뭐 두 개를 더해버리면 에이 제로, 에이 제로가 두 개 나오고 에이 투도 두 개 나오고 에이 사도 두 개 나오지. 따라서 뭐 이분의 일을 나눠버리면 얘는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사가 될 거고, 그럼 같은 방법으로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삼 더하기 에이 오까지는 없었구나. 뭐 하여튼 뭐 만약에 에이 오까지 했으면 에이 오까지 해가지고 얘는 f의 일이랑 f의 마이너스 일을 우리가 뭐 지우개로 조금 지우고 여기서 어 빼버리면 어떻게 되면 뭐 이거지. 에이 원하고 에이 삼하고 에이 오만 남는 거지. 얘네만 남으려면 얘네가 사라져줘야 되잖아. 얘네가 얘네가 사라져주고 사라져야 되기 때문에 에프 일에서 f의 마이너스 일을 f의 마이너스 일을 빼버리면 돼. 그리고 두 개씩 나오니까 또 이분의 일을 나눠주면 되지. 그치? 이분의 일 곱해주면 돼. 따라서 이렇게 되니까 영, 이, 사, 일, 삼, 오 각각에 대해서 이렇게 처리하면 된다라는 기본 지식을 가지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요거는 이 기본 지식을 가지고 요거랑 또 뭐가 돼? 요거 맞지? 요거랑 요거랑. 그리고 뭐 부가적으로 나오는 세트가 또 뭐냐면 어, 요건 다 정리를 해두고 가자. 그 다음 뭐 f의 일이라고 하는 게 에이 제로부터 에이 사까지 다 더하는 거잖아. 그러면 f의 에이 제로부터가 아니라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포라고 하는 일부터 시작해서 더한 건 어떻게 구하냐면 포인트는 에프 일이 에이 제로부터잖아. 그럼 여기다가 에이 제로를 더하고 에이 제로를 빼버리면 되지. 그래서 이 값은 에프 일인 거고 이 값은 에프 일인 거고 에이 제로를 어떻게 구하는지 생각하면 돼. 근데 에이 제로는 뭐 여기다가 다 이 부분이 이 부분들이 다 이렇게 날아가면 되잖아. 날아가면 되지. 그럼 어떻게 날아가냐면 다 영 넣으면 돼, 맞지? 영 넣으면 다 사라지니까 뭘 넣어? 저기다가 영, 즉 f의 제로가 되겠지. f의 일에서 f의 제로를 빼버리면은 요 값이 될 거고, 따라서 우린 뭐 요 값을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제로로 구하는 게 가능하다고. 자, 이러한 사전 전제 지식을 바탕으로 이제 가는 거야. 그럼 A, 에이 제로 두 개씩 가니까 아, 요 세트구나. 너네 눈에 뭐 두 개씩 가는 요 세트구나. 그리고 영, 이, 사는 다 요 세트잖아. 영, 이, 사. 그럼 뭐 이렇게 갈 건데 결국은 일이랑 마이너스 일을 처리해야 되고 일이랑 마이너스 일은 결과적으로 보면은, 맞지? 결과적으로 보면 에프의 일은 에이 제로, 에이 원의 일, 에이 투의 일의 제곱 요런 게 가능했고 f의 마이너스 일은 요렇게 해석이 가능했기 때문에 저렇게 처리가 가능한 거였어. 맞지? 그래서 이 원리를 아느냐를 물어보는 거야. 이해돼? 그러면 봐봐. 밑에서 f의 일이 에이 제로 더하기 쭉 계수의 합이 될 수 있었던 거는, 맞지? 이 부분들, 여기는 이 부분들이 모두 일, 일의 제곱, 일의 세제곱, 일의 네제곱이 됐었기 때문에 저렇게 풀 수 있는 거지. 따라서 우린 뭐 여기는 이 자리가, 여기는 이 자리가 일이 되고 일이 되고 일이 되는 세트를 찾아야 돼. 맞지? 일이 되고 일이 되려면 얘가 일이 되려면, 맞지? 얘가 일이 되려면 뭐를 넣어야 일이 되겠어? 얘가 일이 되려면, 그러니까 이거 전체가 일이 되려면 얘는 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이거 전체가 일이 될 거 아니야. 이해돼? 저기다가, 맞지? 얘를 우리가 f라고 하면, 얘를 f라고 하면 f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가 되니까 여기 일 나올 거 아니야. 아, 우리가 밑에서 마이너스 일이 하던 역할을, 아니, 그러니까 밑에서 일이 하던 역할을, 맞지? 일이 하던 역할이 실제는 뭐 마이너스 일이 하는구나 라고 알아야 돼. 맨날 공식만 외우면은 이렇게 못 풀겠지? 그래서 증명 과정을 방금 일부러 내가 한번 더 했던 거야. 자, 보면은 뭐 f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일의 십 제곱 플러스 일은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 얘는 a의 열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의 열 제곱, 맞지? 에이 구에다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의 아홉 제곱 쭉 가서 에이 원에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에 더하기 에이 제로고 안에 걸 계산하면 일이 된다고, 일이 된다고, 일이 된다고. 따라서 뭐 에이 제로, 에이 십부터 에이 십부터 더하기 에이 구 더하기 에이 팔 더하기 쭉 가서 에이 제로 올 거라고. 맞죠? 따라서 방금 했던 밑에 했던 똑같이 똑같은 과정으로 나오는 거지. 단 넣는 숫자가 다른 거야. 맞지? 자, 그럼 같은 방법으로 이제 마이너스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려면 이 안에 전체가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야 돼. 즉 x 플러스 이라는 놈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겠지. 그럼 x는 뭐를 넣어? 마이너스 삼을 넣네. f에 마이너스 삼을 넣지. f에 마이너스 삼을 넣으려면 마이너스 삼의 열 제곱 더하기 일 이라고 하는 건 이제 뭐 그냥 쭉 해도 되겠지. a 열 제곱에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의 열 제곱이고 얘가 마이너스 일일 거 아니야. 마이너스 일이니까 우리 뭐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a 십 제곱에 a 십 제곱에 마이너스 십 제곱이 마이너스 일의 일 열 제곱이니까 플러스, 그 다음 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의 아홉 제곱일 거니까 홀수니까 마이너스 나올 거 아니야. 마이너스 에이 구 더하기 에이 팔 마이너스 에이 칠 쭉 가서 뭐 더하기 에이 제로일 거고. 됐나? 그럼 뭐 얘네 둘을 뭐 하는 거야? 십만 남기려면 얘네 둘 이거 맞지? 우리가 두 개를 더해가지고 얘를 사라지게 하고 얘도 사라지게 하게끔 해야겠지? 그러려면 위에 있는 얘네랑 맞지? 얘네랑 얘네랑 더해야 될 거 아니야. 결과적으로 뭐 우리는 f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f의 마이너스 삼을 하면 여기는 얘네가 다 사라질 거고, 근데 두 개씩 나오지. 그래서 이분의 일로 나눠줘야 돼. 맞지? 그러니까 뭐 이분의 일에 f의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건 이 더하기 f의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삼의 열 제곱 더하기 일. 따라서 삼 더하기 삼 더하기 마이너스 삼의 열 제곱 마이너스 삼의 열 제곱이고, 마이너스 삼의 열 제곱은 실제로 플러스, 아이고야, 요거 뭐 옆에다 적을까? 요렇게 내려와서 맞지? 이분의 일에 삼 더하기 마이너스 삼의 열 제곱은 그냥 삼의 열 제곱과 같잖아. 따라서 우린 뭐 이분의 삼의 열 제곱 더하기 삼이 되니까 이분의 삼의 열 제곱 더하기 더하기 삼이 되고, 맞지? 공통이 삼을 한번 묶어내야겠네. 이분의 삼을 묶어내면 삼의 아홉 제곱 더하기 일이네. 따라서 결과적으로 뭐 답은 오 번. 됐지? 답은 오 번. 끝.